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누구신가? 성경의 많은 부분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말씀을 하지만 제일 분명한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든 생명체가 먹고 사는 육체적인 문제는 먹고 사는 것으로 살아가지만 그 외에 살아가는 모든 것은 사랑 때문에 살아간다. 사랑이 삶의 원리다. 그런 것을 나이가 들면서 계속 느낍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주 특징이 무엇입니까? 거기에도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사랑의 주 특징은 그냥 아낌없이 주고 싶은 마음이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자녀를 바라볼 때에 자녀가 마음에 들지, 들든 들지 않든 우리는 자녀를 낳고 키웁니다. 사랑으로 키웁니다. 때로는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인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우리 인간의 마음보다 더 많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지 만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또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는 권세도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자연도 주셨습니다. 햇빛도 주셨습니다. 물도 주셨고 바람도 주셨고 구름도 주셨고 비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믿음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가정도 주셨습니다. 나라도 주셨습니다. 교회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갖고 태어나지 않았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나 주신 것이 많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늘에 신령한 것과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지금 믿고 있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무가 있는데 소년에게 아름다운 열매, 맛있는 열매를 줍니다. 또 뜨거운 햇볕을 가려주는 그늘이 되어 줍니다. 또 소년이 그 나무에서 올라가서 놀 수 있도록 놀이터도 제공을 합니다. 그 소년이 나중에 멀리 떠나고 싶어 할 때에 자기의 그 나무를 잘라서 배를 만들 수 있도록 자기의 몸도 줍니다. 나중에 그 소년이 인생을 다 살다가 쉴 곳을 찾아서 고향에 돌아왔을 때 그 그루터기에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나무는 아낌없이 자기의 뿌리까지 다 소년을 위해서 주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사랑이고 사랑은 아낌없이 주고 싶어 하는 것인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몇 곱절이나 우리에게 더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어, 무엇을 주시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우리에게 쓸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영광 가운데 모든 풍성한 대로 우리에게 쓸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너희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거는 이방인들이나 다 하는 일이다. 이방인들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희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다 너희에게 필요한 줄 내가 다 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예를 들어서 자, 공중의 새를 한번 봐봐라. 저 새는 농사도 짓지 않는다. 씨도 뿌리지 않는다. 거두지도 않는다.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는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 새를 얼마나 잘 먹이시느냐. 하물며 너희는 어떻게 했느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들의 백합화를 한번 봐봐라. 아, 들의 백합화가 길쌈을 하느냐, 수고를 하느냐. 아무렇지도 아무런 수고도 하지 않는데 솔로몬의 그 옷보다 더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만드시지 않느냐. 내일 아궁이에 던져 태워 없어질 저 들풀도 하나님께서 저렇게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쓸 것을 공급하십니다. 자녀를 낳았으면 기르는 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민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다 의식주 문제입니다. 어떻게 먹고 살까? 어디서 살까? 무엇을 입을까? 어떻게 참 의지해서 살까? 그것이 우리의 삶의 전부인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나는 필요를 채우신다, 채우시는 하나님이다. 너희 쓸 것을 공급하는 하나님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히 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자유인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믿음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의심하였습니다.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야 하여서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간 광야에 힘든 훈련 생활을 합니다. 그 광야의 힘든 훈련 생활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침마다 하늘 만나를 내려 보내주시면서 먹을 것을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그 반석에서 생수가 나와서 물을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뜨거운 태양 아래 걸어 다닐 때에 그 태양빛을 가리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밤에는 영하 몇십 도로 떨어지는 그 사막과 같은 그러한 추운 가운데서 하나님은 불기둥이 되어서 그들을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을 때에 메추라기를 보내어서 하나님은 고기를 또 먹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할 때에 모든 것을 채워주셨던 그러한 이스라엘 사람들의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모든 쓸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임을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적신으로 왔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적신으로 가는데 지금 우리가 추위에 떨면서 살지 않지 않습니까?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며 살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추위에 따뜻한 옷이 없어서 그렇게 추위에 떨면서 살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우리의 쓸 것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시냐? 오늘 말씀의 제목대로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말씀의 삼십삼 절에 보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음으로 더 준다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자식이 결혼만 했으면 좋겠다 싶은데 좋은 며느리가 왔습니다. 또 좋은 사위가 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좋은 사위와 좋은 며느리가 왔을 뿐만 아니라 좋은 손자와 좋은 손녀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내가 추위를 피하고 우리 가정이 그냥 따뜻하게 지날 그냥 집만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전셋집을 주셨으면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좋은 아파트를 사서 살게 해주셨다면 하나님께서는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내가 직장에 취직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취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승진까지 하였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이다. 그렇게 하나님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에 저희 어머니가 건강이 좋지 못해서 갑상선으로 좋지를 못해서 그 당시에는 그렇게 약이 좋지를 못해 늘 저한테 하신 말씀이, 제가 우리 다섯 형제 중에 막내로 태어났는데, 아, 내가 윤식이 중학교 가는 것만 보고 죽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서 하나님께 늘 그렇게 새벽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윤식이 중학교만 가는 거 어, 보고 어, 그때까지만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저희 어머니가 기도했는데, 어, 중학교는 뭡니까? 고등학교, 대학교, 어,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가 그토록 서원인 어, 목사까지 된 것까지 다 보시고 어, 저하고 어, 돌아가실 때까지 살게 살고 어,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중학교 때 갈 때까지만 살게 해달라고 했는데 고등학교까지 가는 것 봤으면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목사가 되는 것 봤으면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더하여 주십니다. 제가 나이가 들어서 신대원에 입학하고 이제 목사가 이제 될 건데 어디서 사역지를, 사역을 해야 되냐 그렇게 고민했을 때 한 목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사역지 자리가 하나 났는데 고성입니다. 가실랍니까? 그래서 제가 고성을 알아보니까 부산에서 두 시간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 사람이 직장을 다녀야 되니까 아이고 두 시간이면 제가 안 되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 사역지를 어디에 준비해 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부산에 있거나 아니면 한 시간 내로 어, 부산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우리 집 사람이 출퇴근할 수 있는 곳에 에, 하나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는데 우리 이 마을 사십 분 걸리는 이곳에 하나님께서는 좋은 고산교회로 이미 예비하셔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고성에 가지 않은 것만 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고산교회를 허락하여 주신 것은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아름답게 지었도록 만들어 주신 것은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을 세우고 성도님들이 이만큼 가득 차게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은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어려움 없이 하나하나 인도하여 주신 것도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박찬호 성도님이 세례받고 병원 갔을 때 하나님 낫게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는데 나았을 뿐만 아니라 이 교회에 참석하여서 같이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것을 보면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분이시다 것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테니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 그저 주고 싶은데 내 마음처럼 너희도 주면서 한번 살아봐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아낌없이 더하여 주는데 어떻게 주느냐? 눌러 누르고 꾹꾹 눌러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담으려고 누르고 흔들어서 조금이라도 더 담아서 또 넘치도록 조금이라도 더 많이 주려고 그 다음에 또 두 손으로 들 수 없을 정도로 안고 갈 수밖에 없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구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그 사랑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또 무엇을 주시느냐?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싹 다 필요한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구해라. 그리하면 시행하리라, 이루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원하는 것 무엇이든지 구하라. 모든 것을 다 구하라. 모든 것을 다 주겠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더하여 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자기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아낌없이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으시겠느냐. 공동 번역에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선물로 거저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렇게 바울 사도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주었으면 다 주었다는 것입니다. 아들을 준 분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아끼겠느냐? 모든 것을 선물로 거저 주시는 마음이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 싹 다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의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좋은 하나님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이 모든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맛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른 거 필요 없다. 나는 너희에게 이미 주기로 작정했고 지금도 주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줄 건데, 그런데 너희가 나에게 딱 나를 향하는 삶의 자세가 있는데 뭐냐? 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육 장 앞에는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실 때에 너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겨라. 하나님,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지는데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합니다. 사람들이 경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내 내 한 사람이라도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되기를, 이 땅에서 거룩히 되기를 하나님 받아 주십시오. 그렇게 먼저 기도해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지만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없는데 하나님 내 삶 하나를 통하여서 내가 있는 이곳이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하나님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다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데 이 땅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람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니까 내 삶을 통하여서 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에서 거룩히 되기를 바랍니다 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너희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구하기 전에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는 하나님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시면서 예수님은 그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믿음이 자라면서 하나님의 은혜 받는 것에 치중을 했다면 이제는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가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장은 첫 설교하실 때 주신 말씀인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유언처럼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아버지께서 내게 주셨다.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한 삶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전도해라 하는 것입니다. 나를 기념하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왔고 무엇 때문에 죽었고 무엇 때문에 십자가를 졌고 무엇 때문에 부활했고 나의 살았던 그 삶을 너희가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주면 좋겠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삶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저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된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는데 그 권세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이시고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 마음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면 그거 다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한 권세와 권능까지 우리에게 주시려고 작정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이제 때가 되어서 우리가 받은 이 복을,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계획을 우리 교회에서 세웠습니다. 그런 작정을 하고 시작하니까 역사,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위에 어제도 저희 집 사람이 이 마을에 한 스무 장 정도, 어, 그동안에는 성탄절이라고 오라 한 번도 안 했는데 초대장을 만들어서 돌리니까 마을 할머니들이 아이고 성탄절에는 가야지 하고 여러분들이 오기로 약속을 했다 하고, 아마 여러분들 삶에도 어, 저한테 아직 소식은 들리지 않았지만 한 주 동안에 초대장을 나누어 줬을 때 많은 기쁨의 일들과 역사가 일어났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작정하며 살면 우리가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와 온갖 능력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기쁨의 열매를 맺도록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주는 하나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원하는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믿음이 더 성숙되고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기쁨으로 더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황수관 박사라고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신바람 어, 그 박사로 뭐 엔돌핀, 웃음 치료 이런 것을 시작했던 그 황수관 박사가 있습니다. 이분의 약력을 보니까 어, 이분은 어, 좋은 대학을 나오지를 않았어요. 대구 대학을 나왔고 어, 국민대에서 대학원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가 경북대 조교를 하면서 어떤 학계 세미나를 갔는데 그때 이분이 이제 그 복음을 받고 이제 전도에 불이 붙었을 때 이제 가방 안에 전도지를 들고 이제 전도하는데 어, 그 학회를 마치고 어떤 교수님하고 같이 기차를 타고 어, 돌아가고 있는데 자기가 전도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가방을 열고 전도지를 꺼내고 어, 교수님, 어, 제가 어, 예수 믿는데 예수를 한번 믿어보시지 않겠습니까? 하고 전도지를 꺼내니까 그 어, 교수님이 아이고 어, 참 어, 그렇게 교수님 참 용기가 있으시네요. 저는 제가 신앙이 모태신앙인데도 전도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참 훌륭하십니다. 이래서 전도지를 꺼냈다가 민망해서 가방에 넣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 좀 지나고 나니까 그분한테 연락이 왔는데 우리 연세대 의대에서 생명공학부에서 교수를 모집하는데 보니까 목, 어, 교수님 전공한 거 비슷한 한 것 같은데 이력서를 한번 내보지 않겠습니까? 지원서를 한번 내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원서를 넣었더니 나중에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분이 힘을 썼는지 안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황수관 박사는 연세대의 이제 교수가 되어서 그때부터 신바람 전도 이제 대놓고 전도했는데 그분이 가는 곳곳마다 간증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삐죽삐죽한 손으로 전도지를 꺼냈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아무것도 아닌 나를 이렇게 신바람 박사 저명한 인사로 만들어 주셨다. 나는 학교도 좋은 데도 나오지 않았고 말주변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셨다. 그런 간증을 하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일어나고 생각지도 않는 기쁨이 일어나고 생각지도 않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데, 우리 고산교회가 그동안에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이제 우리가 많이 누렸다면 이제 그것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초청의 삶, 전도의 삶을 우리가 경험하며 내년부터 또 우리가 오는 내일 모레 성탄절에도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순종을 할 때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또 더하여 주실지 선한 기대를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우리가 구하는 것에 능히 더하여 주실 우리 하나님이신 줄을 저희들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약삭 빨라서 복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야 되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바 은혜만 가지고도 너무나 감사한데 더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삶을 저희들 살기로 작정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의 가정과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이 더하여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낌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들 주셨으면 다 주셨다는 이 말씀을 저희들 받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